우리 이 시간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시다. 이름 높여드립니다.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우리를 부요케 하느냐, 무엇을 하려느냐. 민들레 홀씨 세상에 퍼지듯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찬양 연습을 하고 시작하려고 했는데 너무 다들 열심히 하셔서 바로 시작을 해버렸어요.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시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지난주에 재민이한테 물어보니까 제 설교를 자기 다 알아들을 수 있다고. 그래서 아주 제가 마음이 흡족하면서 <laughs> 용기가 났어요. <laughs> 교회가 무엇일까요? 예? 기독교는 무엇이고 무엇을 하려는 걸까요? 성도들을 종교, 그러니까 전에는 죄의 노예였던 사람들을 이번에는 교회가 종교의 노예, 율법의 노예, 죄의 책임자로 만들어서 계속해서 책임과 희생을 강요하게 되는 거예요. 한동안 유행했던 공공신학이라는 말도 있지만 교회, 에클레시아가 무엇이냐? 원래 교회의 원래 말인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그냥 민회를 말하는 겁니다. 집회, 사람들의 모임. 그러니까 교회의 모임도 그냥 에클레시아였던 거죠. 원래 모임이었던 거죠. 그러면은 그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 도대체 뭐냐? 기독교인들이 다들 어린 양처럼 순수하고 착하다고 해서 목사님이 가르치고 교회가 가르치니까 예수님은 그런 역사적인 배경 속에서 나타나셨는데 예수님의 특징은 뭡니까? 구약적 예언자의 전통을 잇는 입장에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내일을 알 수 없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이 빛이 되는 것인지, 이 복음이 열망이 되는 것인지, 이 복음이 그러한 사람들의 인격과 삶을 변화시키게 되는 것인지.
구약의 이스라엘은 하나님 나라의 모델하우스였죠. 모델하우스와 너무 다른 모습을 보면 사람들은 실망합니다.
만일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교회로서, 성도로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지도 않고 하나님을 왕으로 믿는다고 말하면서 자신이 왕으로서 살아간다면 그거는 우리 역시 구약의 이스라엘이나 현대 이스라엘이나 현대 교회들 향해서 할 말이 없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어디든 가야 할 텐데 어디든 가리라.
역도는
주 위해서라면 주 위해서라면. 오늘도 고생합니다.
네.
전어가 아니라 <laughs> 전어인 줄 알고. 뭐 먹어요? 아빠도 한 입 주세요.
아, 너무 많이.
아, 소세지다. 자, 오늘 좀 소개 좀 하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 꿀은요, 지난주에 방문하신 박준영 목사님이 장인어른이 양봉을 하세요. 성도들 드리려고 완주에서부터 들고 온 거예요. 신부장이 일하고 있는 서초구의 노인의 날의 페스티벌 기념품 직원 할당량. 이 영상을 보신 성도님들 죄송합니다. 오늘 오신 분들만 드리기로. 네. 빠지면 없는 겁니다. 언제 선물이 올지 모릅니다.